아니, 이달냐 이십 살이에요.
<laughs>
반가워.
아직.
저, 네, 제가 여기에서 유일한 스무 살이었거든요.
아, 아, 그래요?
이십 대, 이십 대가 없어요, 사람이. 다 아저씨들밖에 없어갖고.
아,
이십, 이십 대 아니면 십 대. <laughs>
응.
아,
아, 삼십 대 아니면 이십 대. 이십 대가 없어갖고.
어, 그래. 이십, 삼십 대 아니면 십 대였지, 참.
어,
빛보다 빠른 클릭. 고마워. 지원이 필요합니다.
오리사?
엔 오리사.
에이피엠 좀 위협할까?
아, 좋아. 저 없네.
디바.
덫에 걸렸다, 덫에
오, 오,
네, 없어요.
걸렸다.
매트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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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어우, 어우, 죽, 죽을 뻔했다.
오, 나 감사해요. 이런 데다가 딱 떨궈주면 나야 좋지.
아니야.
이러면 되니까.
총알 하나로 눈 거점
아이런.
아이고, 죽었다.
점령 중. 이런 건 꺼부지.
폭탄 날라.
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해달래.
거점 먹는다.
오늘도 거, 오늘도 거점잼. <laughs>
<laughs>
거점잼.
이래야 좀 밀고 들어오지.
부스터 온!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안 돼, 도망가자.
백업하러 가요.
빛보다 빠른 클릭.
<laughs> 여기, 여기, 성형님, 성형님, 여기. 예. 네.
방어 매트릭스 가동.
매트릭스 있어요.
예.
공격 강화.
비트고 나발이고 난 거점 먹을래.
아, 좋아. 두, 두잠 잔다.
디바 견제? 뭐야 이거? 디바 뭐야 이거?
방어 매트릭스 가동.
매트릭스 알아서 죽여요.
잡았어요.
<laughs>
치료가 필요해.
아유, 깔끔하게 먹었고요.
뚫어보시지.
아이고, 피도 없다. 어이구, 살려줘라.
뒤에 위에 솔저.
뒤에, 뒤에, 뒤에 이 층에.
솔저 확인.
예.
솔저, 솔저 컷.
Thank you.
갑시다.
난 솔저 찾으러 갔다.
있어요.
아이 뭐야 이게 꼈어. 덩어리 진짜.
아이고야.
나, 날 쫓아오네, 이씨.
아이고야, 세상에. 힐러를 돈대 타네. 좋은 자세야.
이거 정크랫 그거 귀 맞고 수그릴 때 죽어도 계속 도나? 타이어?
어, 죽어도 돌아.
아,
저도 돌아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뽑았, 했어요?
메카 가동.
메르시 볼게요.
뚫어보시지.
예.
오케이, 메르시 컷.
뽑았어요.
오, 살았다.
때려요.
빠지라 그래, 빠지라 그래. 아, 왜, 어휴, 고맙게 막 정 많은 대로 나와.
빛보다 빠른 클릭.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목표를 포착했다.
뛰어볼까?
목표 포착이다.
매트릭스.
뚫어보시지.
얘 왜 나한테, 나한테 덤벼, 이걸.
봤어요?
매트릭스. 매트릭스. 끊어 썼어요.
어, 일단. 아, 위에 있어요. 응, 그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엄매!
밀어, 밀어, 밀어.
방어 매트릭스 전개.
됐어. 오케이.
전방 보호막 공격.
하나 짤.
빠르게 갑시다.
아, 봐봐요, 좀. <laughs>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빠르게 갑시다.
네. 야, 간다, 지하.
디바, 디바, 디바.
잡았어요.
메카파게.
잡았어요.
쟤, 쟤네 메카를 뭐 보였다 하면 부셔져, 이렇게.
화물을 지켜요.
<laughs>
방어 매트릭스 전개.
메이 있어요.
확인.
네.
여기서부터가 문제구만.
아, 방패 떼져요.
뚫어보시지.
내가 일단 궁이 없기 때문에 날릴 게 없어갖고.
전방 보호막 공격 전환.
라인 나왔어요, 저쪽.
네. 아, 저, 좀요.
어, 부셔졌구나.
간다, 지하. 아나차 잡았고요. 에이, 잡았고요.
십육 센티미터 끝.
저요.
나이샤.
야,
야, 아, 불타오른다.
빨리 끝났네요.
사 분 이십삼 초?
빨리 끝났어.
<laughs>
그니까 팠지? 내가 팠지.
오호.
오.
아까 석영님이랑 내려간 거. 음, 디바 무시하고 잡고, 저 때려서 같이 잡고.
아, 꿀잠 잔다.
<laughs>
많은 피해.